우와, 그림 그리기 하는구나. 서연이는 색깔 되게 여러 개 쓴다. 지우는 하나 가지고, 하나 가지고 계속하고. 이게 지우가 특이한 거 맞지? 보통 애들이 저렇게 하는 거지. 지우가, 지우야 너 특이하다니까 너.
음.
우와, 지우 덤프트럭에 퍼플 했어?
음.
서연이가 안 열려? 이모가 도와줄까? 꾹.
네.
응. 자, 야, 됐다. 응.
에이?
열렸어. 지우는 이렇게 한 색깔로 계속 놀거든?
서연이가 특이한 거지.
근데 대, 보니까 대부분 애들이 저럴 것 같기도 하고.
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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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융.
이야, 서연이 잘한다.
아이, 좋아.
잘한다, 서연이. 지우도 잘한다. 손에 묻었어. 묻었어. 우리 아드님 손에 묻으셨어?